오늘은 그 단 한 분만 발표하겠습니다. 그 대상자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남 전재국 씨입니다. 이 부분은 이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, 전재국 씨 천구백오십구 년생이죠. 전두환 전 대통령의 장남이고 현재 시공사 대표입니다. 페이퍼 컴퍼니 이름은 블루 아도니스 코퍼레이션. 법인 설립 시기는 이천사 년 칠월 이십팔 일입니다. 설립 장소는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고요. 등기이사와 주주로, 어, 전재국 씨가 이제 등재되어 있고요. 페이퍼 컴퍼니 이제 설립 대행 업체는 어, 여러분들 잘 아시는 포트클리스 트러스넷 피티엔입니다. 그다음 페이퍼 컴퍼니를 이제 만들도록 알선해준 그런 업체는 피케이더블유에이라는 싱가포르 소재 법률 회사입니다. 그래서 전 씨가 만든 이제 페이퍼 컴퍼니 블루 아도니스는 자본금 오만 달러짜리 회사로 이제 등록이 됐지만 실제로는 일 달러짜리 주식 한 주만 발행한 전형적인 페이퍼 컴퍼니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이 전 씨는 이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기 위해서 싱가포르 선택시티에 있는 현지 법률회사 피케이더블유에이를 이용했던 것이 확인됐습니다. 그 다음에 저희들이 이 이제 전 씨의 그 페이퍼 컴퍼니와 연결된 해외 비밀 계좌도 확인을 했습니다.
그 싱가포르 현지 법률 회사와 페이퍼 컴퍼니 등록 대행업체인 그 피티엔 본사 그리고 피티엔의 버진 아일랜드 지사 직원 사이에 주고받은 이메일을 저희들이 분석을 했는데요. 그 분석한 결과 당초 이 전재국 씨는 이천사 년 구월 이십이일까지 그 아랍은행 싱가포르 지점에 계좌를 만들 계획이었는데 계좌 개설에 필요한 공증 서류가 버진 아일랜드에서 싱가포르로 배송되는 과정에서 분실된 것으로 어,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예, 그 당시에 이제 피티엔 싱가포르 본사와 버진 아일랜드 지사 간에 상당히 이제 긴박하게 이메일들이 오갔습니다. 이 오, 오간 이메일 내용에는 그 페이퍼 컴퍼니 이름에 계좌를 만들지 못했기 때문에 고객인 전재국 씨의 은행 계좌에 들어있는 돈이 모두 잠겨 있다. 이 때문에 전 씨가 몹시 화가 나 있다. 이런 언급이 나옵니다. 예, 시점이 그 당시에 이제 그렇게 전두환 비자금이 아들한테 흘러 들어갔다라는, 둘째 아들한테 흘러 들어간 거죠. 그것이 이제 검찰 수사 결과 나타났기 때문에 어, 전두환 씨의 그 추징금을 저, 저 추징해야 된다. 비자금을 찾아내서 그런 이제 국민 여론이 굉장히 높았던 상황이니까 어, 그때 이제 그 계좌를 그 페이퍼 컴퍼니를 만들고 그 명의의 계좌를 만들어서 그리고 빨리 돈을 이체를 해야 되는데 서류가 분실이 돼가지고 늦어지고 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고객 전재국 씨가 굉장히 화가 나 있다. 이런 내용의 이메일 내용이 있는 걸로 봐서 어, 저희들이 이제 추정할 수 있다는 것이죠. 예.